백도에서 한라까지 척박하여
우리 민족끼리 힘을 합쳐 우리가 통일합시다. 우리 민족끼리 힘을 합쳐 우리가 통일합시다.
2019 민족의 자주와 대단결을 위한 조국통일 촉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7천만 결의여 공동선언에 발맞춰 나가자.
자주의 새날이 열린 우리 앞길에
조국 통일 촉진대회의 목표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민족의 자주 통일과 평화 번영의 미래를 우리 스스로 열어나가기 위해 미국 패권 반대, 미군 철수, 한미동맹 해체 투쟁을 상시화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는 자주 정신이야말로 한반도 평화와 번영, 통일로 가는 시대의 정신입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
조국의 자주적 통일과 노동자들이 살만나는 세상, 민주노총이 힘있게 달려가겠습니다. 투쟁!
저희 전농은 우리 민족의 자존심을, 자주를 회복하고 자주통일을 이루는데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모든 일에 앞장서 가겠습니다.
행동하는 양심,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 도시빈민들도 이 투쟁에, 통일의 투쟁에, 민중생존권 투쟁에 늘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일본이든 미국이든 남과 북 해외의 민족자주 역량이 하나로 뭉치기만 한다면 우리는 민족자주의 힘으로 반드시 한반도 평화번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단결과 투쟁의 힘으로 반드시 머지않은 장래에 미군을 철거시키고 자주통일의 역사적 위협을 빛나게 달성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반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온 결의 단결 힘으로 주한미군 철수와 평화협정 체결의 그날을 맞이합시다.
우리는 판문점 선언 이행에 이바지하고 복무하는 자주통일 균형의 단결로 방회세로 뭉치고 조국 통일에 나아가는 할 민족적 좌표를 만들어 하나의 목소리 민족 공동의 실천으로 나아가는 고전적인 운동으로 통 큰 단결로 뭉쳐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민족 자주의 기치를 통일운동의 불변의 기치로 높이 휘날리며 달려온 것이 얼마나 정당하며 오늘날 조국 통일의 함길에 가로놓인 난국을 뚫고 나가는 방도는 바로 이 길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금 뚜렷이 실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민족 자주의 기치를 조국 통일운동의 생명선으로 변함없이 높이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백두산의 해돋이네 붉게 물든 눈보라 깃발처럼 휘날리는 눈보라 눈보라.
조국의 통일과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기 위한 우리의 투쟁의 역사는 오늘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민족의 통일을 없어라 외세와 분열을 넘어 자주와 대단결의 기치를 높여 조선아 통일의 등불 되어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조선아 통일의 등불 되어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거족적 반미운동을 벌여내기 위해 반미운동을 전선화하고 상설화하기 위한 노력을 적극 벌여내자. 전민족적 반미 공동투쟁을 위한 남북 해외 반미 공동투쟁 기구를 세우고 반미운동을 전선화하고 상설화하기 위한 노력을 적극 벌여내자. 무엇보다 향후 매년 조국통일 촉진대회를 추진하여 조국통일 촉진대회를 지속적이고 상설화된 대회로 만들어내자.
자주와 통일의 새 시대를 열어내는 것은 우리 민족의 단결된 힘이다. 외세의 지배와 간섭을 거부하고 민족의 자주와 존엄을 수호하는 길에 우리 모두 떨쳐 나서자.
민주화 조국인의 횃불을 들어라. 조선의 혼을 붉은 심장에 역사로 되살아나. 단결 투쟁으로 범민련 깃발 높이 생기의 역사 하나된 조국의 아침을 단결 투쟁으로 범민련 깃발 높이 범민련 깃발 높이.
판문점 선언 이행하자! 통일의 파도 타기 시작!
쏟아지는 빗줄기에 머리를 감고 자욱한 연기 속에 호흡을 고른다. 단도의 8월은 달아오른다. 심장에 아로새긴 조국 통일 만만세 더욱 쏟아져라 고구야 더욱 발악하라 이놈들아. 우리 우리는 통일전사 8월처럼 산다. 족발이와 양키놈의 얼룩진 세기 끝장내고 달려간다 자주의 세기로. 단도의 방어는 달아오른다. 심장에 아로새긴 조국 통일 만만세. 더욱 쏟아져라 포구야, 더욱 발악하라 이놈들아. 우리는 통일전사 8월처럼 산다. 우리는 통일전사 8월처럼 산다.